햇살이 화창한 사월의 어느 날, 우리 아이들이 재잘대며 어디론가 향합니다. 매일매일이 배움의 연속인 우리 아이들, 오늘은 무얼 배우고 익히게 될까요? 학교를 벗어나 새로운 체험을 하게 될 이곳은 바로 유구 섬유역사 전시관입니다. 유구를 대표하는 비둘기 인형이 반갑게 맞아주는 이곳, 유구 섬유역사 전시관은 우리나라 섬유산업의 중심지로 그 부흥을 이끌었던 유구지역 섬유산업의 역사와 지역 주민들의 생활상 등 소중한 문화유산을 보존하고 계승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팔일에 개관된 전시관인데요. 이곳은 조선 말기 베틀 시절부터 칠십 년대 섬유산업으로서의 최고 호황기를 거쳐 현재에 이르기까지 유구 섬유산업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역사 전시실과 색동천 자카드를 비롯한 각종 섬유들을 살펴볼 수 있는 섬유 전시실, 그리고 미니 베틀로 직접 섬유를 짜서 작은 팔찌 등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체험 전시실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사전 신청을 하면 어느 누구라도 프로그램에 따라 체험 활동이 가능한데요. 오늘 해설사 선생님의 섬유 역사에 대한 설명을 듣는 우리 아이들의 눈빛이 반짝반짝합니다. 태어나기도 한참 전 한복만 입던 시절의 옷감 이야기부터 생전 처음 보는 물레와 베틀의 신기한 모습까지, 그리고 수직기를 거쳐 지금의 공장에서 만들어내는 섬유의 탄생에 이르기까지 쉼없이 흘러온 섬유의 역사를 눈과 귀로 쫓으며 내가 입는 옷, 내가 덮는 이불, 우리 집에 달린 커튼 등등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섬유들이 있었는지도 새삼 깨달으면서 말입니다. 이번엔 지도사 선생님을 따라 직접 천을 짜고 팔찌를 만들어 보기 위해 체험실에 옹기종기 모여 앉았습니다. 그저 네모난 나무 조각인 줄로만 알았던 것이 작은 미니 베틀이었음을 알기까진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날실과 씨실, 그리고 단추를 이용해 이리저리 따라하다 보니 점점 팔찌가 모습을 갖춰가고 있었거든요. 각자 만든 팔찌를 손에 두르고 빙그레 웃음 짓는 아이들. 어쩌면 집에 가서 엄마의 팔에 매달아줄 생각에 신난 건지도 모르겠네요.